아멘. 간밤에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 하루도 하나님 주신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약속이 먼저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중요한 단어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언약이며 하나는 약속입니다. 이 두 가지는 약간 유사하면서도 색깔이 약간 다른 단어입니다. 본래 언약이라는 단어는 유대인에게 있어서 유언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유언이 무엇입니까? 마지막 약속이며 일방적으로 해약할 수 없는, 해지할 수 없는, 취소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죽은 사람에게 어찌 취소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마지막 유언을 우리는 언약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를 선택해 주시는 것은 언약이기도 하지만 또 한 가지 약속입니다. 이것은 미리 전하는 소식, 이걸 약속이라고 말하죠. 하나님께서 미리 정해 놓으셨다. 이것을 미리 말해 놓으신 소식이 약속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기독교로 말하면 약속은 계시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타종교는요, 이 약속이라는 단어가 거의 없습니다. 근데 기독교 안에만 이 약속, 이 계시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계시 종교입니다. 약속의 종교예요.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시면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구약이 있고 신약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는 말씀이 성경입니다. 저는 그것을 출애굽의 장면을 비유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결국 설교는 반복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구원, 구원해 달라고, 여기에서 우리를 빠져나오게 해달라고 요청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로 사는 그 당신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찾아가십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모세를 통해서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일방적으로 그들을 출애굽을 시켜요. 홍해를 건너게 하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거듭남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공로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이 홍해를 건너기 위해서 생명값을 치렀나요? 아닙니다. 어린 양이 죽었을 뿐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홍해 앞에서 배를 만들었습니까? 만든 그 배를 가지고 홍해를 건넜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물을 갈라 주셔서 홍해를 건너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렸던 말씀이 뭡니까? 광야에서 그들은 계속 애굽으로 나 돌아갈래, 나 돌아갈래 라고 말했지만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왜 돌아갈 수가 없습니까? 자기 힘으로 그 홍해를 건넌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백성들의 아주 위대한 약속이며 그 약속은 취소될 수 없다라고 하는 상징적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기로 약속하시고 예정하셨기 때문에 아무리 그들이 불평을 한다고 한들 나 집에 돌아갈래라고 아무리 이야기를 하고 옛날이 좋았어 라고 아무리 말해도 그 약속은요 취소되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이 광야에서 돌아간 사람들이 있었어요. 거듭남을 경험하고 홍해를 건넜는데 다시 애굽으로 돌아간 사람이 있었습니다. 교회를 나오고 예배에 참석하고 은혜를 받고 그렇게 하나님을 믿기로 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믿었는데 어때요? 교회에 나오지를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홍해를 건넜어요. 그런데 다시 애굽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된 것입니까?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홍해를 지나 자신들이 배를 만들어서 그렇게 자신들이 그 홍해를 건넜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해하셨나요? 하나님의 은혜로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그 다음에 홍해를 갈라주셔서 건너가야 되는데 그 강을, 그 거듭남을 자기가 배를 만들어서 자기가 건넌 사람들은요, 어때요? 자기가 배를 만들어서 자기가 건너왔기 때문에 다시 배를 만들어서 자기가 돌아가는 것입니다.
돌아갔다는 말은 예수님을 믿다가 예수님을 믿은 걸 포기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약속이 취소된 것이 아니라 본래 약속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걸 여러분이 잊지 마셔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러면 약속이 먼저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실현하셨습니다. 여러분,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너희는 나에게 예배하라. 이래서 예배가 된 거지. 주님, 저 주님께 예배하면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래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요한복음의 수가성 여인, 그 여인이 나오는데 수가성 여인은 만세전부터 구원하기로 작정한 그리스도의 신부였습니다. 근데 그 신부가 신랑을 찾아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드라크마처럼 내가 잃어버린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걸 모르는 것입니다. 그 수가성 여인한테 누가 찾아갑니까? 예수님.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이셔요? 신랑 되신 예수님입니다. 우물가에 당신의 신부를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말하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여기서 영으로 예배한다는 것은 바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성령이 그 안에 있는 사람만 나에게 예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아무리 예배하고 싶어도 자기가 예배한다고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배는요, 기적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계시게 하도록 하셨기 때문에, 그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내 안에 성령님으로 하여금 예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배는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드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야 되고 선택적인 것입니다. 성령을 부어준 사람만이 당신에게 와서, 신랑에게 와서 신부가 예배하는 것입니다. 또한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이건 실체 앞에 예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형식 앞에, 음악 앞에, 악기 앞에, 목사 앞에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실체이신 예수님 앞에 예배하는 것. 여러분, 이 두 가지를 한마디로 말하면 내가 예배할 수 있다고 해서 예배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만세 전부터 예정한 신부만 신랑 되신 예수님 앞에 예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예배는요, 엄청난 사건입니다. 그래서 예배하라는 건 이런 거예요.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건 예배가 아닙니다. 기독교 예배는 나를 구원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그분을 높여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럼 예배는 누가 드리는 것입니까? 구원받은 백성들이 반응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백성들만이 예배하고 그 예배는 구원에 대한 감동과 그 감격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오늘 약, 말씀의 약속도 그런 것입니다. 먼저 약속이 있고 그 다음에 율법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민으로 삼아 주셨고 출애굽해서 출애굽한 다음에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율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서부터 이 율법을 받는 이때까지 시내산 밑에까지를 사백삼십 년이 걸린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그의 백성들을 선민으로 삼아 주시고 약속을 먼저 주셨고 사백삼십 년 후에 출애굽시켜 놓고 그 시내산 밑에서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걸 도식으로 보면 이런 거예요. 율법을 받기 이전에 선민이 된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율법을 받았기 때문에 선민이 된 것이 아니라 먼저 택해 주셨기 때문에 바로 선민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키라고 말씀하신 수많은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이걸 지키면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도 아니라는 말입니다. 왜요? 율법이 먼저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선택이 먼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걸 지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러면 율법은 그것을 행함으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께 더 좋은 이런 개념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율법은 당연히 하나님의 백성들, 약속을 받은 사람만 지킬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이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십계명을 지킬 때마다 이런 생각을 가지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이런 부담스러운 걸 주셨을까? 세상 사람들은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자유롭게 사는데 왜 우리는 이렇게 십계명에 하나님의 말씀에 매어여, 매어서 살아야 하는가? 여러분, 그 사람은요, 약속의 사람이 아닙니다. 약속의 사람은 그걸 그렇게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약속을 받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선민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나에게 주신 이 계명과 율법은, 여러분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신분이 바뀐 사람에게 맞는 옷이었습니다. 율법은 신분이 맞는 바뀐 사람이 바로 바뀐 사람에게 맞는 옷이었어요. 하나님, 제가 고귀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 고귀한 이 옷을 주시다니 이걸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말이 중요해요. 이거 하나님, 이 옷을 입거나 이 옷을 입거나 이 율법을 지키면 저에게 유익하기 때문에 주신 것 맞죠? 그리고 또 다음이 중요해요. 이것은 아무에게나 주신 것이 아니라 당신의 약속을 주신 백성에게만 이 율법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 이것은 의무나 강압이 아니라 이건 제가 지킬 수 있는 특권이며 영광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십계명을 만약 지킨다면 처음에는 이걸 지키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왜 어렵다고 했죠? 노예 근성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애굽의 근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거와 정반대의 계명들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저와 여러분에게 한 가지 소망이 있습니다. 홍해를 딱 건너고 광야길 사십 년을 사는 동안 이 율법이요 점점 나에게 맞는다는 느낌과 감동이 있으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성경대로 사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초기에는 거북하고 힘들지만 나이가 점점 들어가고 예수님을 점점 잘 믿으면 주님, 저에게 딱 맞아 떨어지는 옷입니다. 그리고 그걸 지킬 때마다 좀 이상한 것은 불편하지 않고 점점 더 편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예수님을 믿는 길입니다. 그렇게 살고 계시는 것 맞죠?
옛날에 죄 짓는 것은 감각도 없어져요. 옛날에 지었던 그 죄는 감각도 없어지고 이게 죄인지 아닌지도 그때는 이게 죄인지 아닌지도 몰랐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해요? 점점 더 불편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게 편해지는 거예요. 이런 과정을 가는 것이 바로 약속을 받은 백성들의 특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시면서 특별히 제가 여러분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무언가를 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내겠다는 그러한 생각을 버리십시오. 기독교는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가 나올 수 있는 것, 그냥 나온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신 그 백성들만 하나님이 부르셔야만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죠. 자기가 배를 지어서 나온 사람은 다시 어디로 돌아가요? 다시 애굽으로 돌아간다니까요. 또 배를 뚝딱뚝딱 만들어서 다시 돌아가요. 그 사람은 약속이 처음부터 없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 의지로 이 새벽에 온 것처럼 보이지만 만세 전부터 예정하신 당신의 신부인 저를 신랑이 초대했기 때문에 오게 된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 이런 감동이 저와 여러분을 지켜낼 줄 믿습니다. 이게 본래 기독교가 말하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수많은 일들을 행할 때마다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하나님 이게 좀 편해지게 해주십시오. 즐겁게 해주시고 이게 나의 영광이며 특권이라고 생각을 하게 해주시고 이 일을 잘 감당하게 해주시고 이 예수님을 믿는 이 수많은 행위들이 내 몸에 착 달라붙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내 몸에 착 달라붙게 되어서 이 옷이 나에게 딱 맞는 옷임을 깨달으면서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느낌과 깨달은 점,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내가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생각하시면서 이 말씀대로 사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오일팔 민주화 운동 기념일입니다. 우리 광주 시민이 육십오 명이 사망하고 칠십육 명이 실종되고 삼천여 명이 부상을 당했던 가슴 아픈 날입니다. 군부에 의해서 무고한 시민들이 죽었습니다. 이 광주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싸매어 주시며 주님의 그 사랑으로 치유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은 아무 죄 없이 그렇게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나도 예수님을 죽일 수 있고 우리도 타인을 그렇게 해칠 수 있습니다. 나의 죄, 그 죄가 바로 다른 사람도 그렇게 죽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그렇게 피 흘려 주셨기에 또한 죄 사함을 우리가 받고 또한 그 예수님의 희생과 피 흘림으로 인하여 우리의 죄가 깨끗이 씻겨진 줄 믿습니다. 광주 민주화 운동을 통해서 그 희생이 있었기에 지금의 대한민국의 민주화가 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한 말씀을 통해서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먼저 율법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택하여 주신 그 약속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택한 그 약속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주신 그 은혜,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을 받고 또 그 사랑으로 그 약속으로 우리가 살아감을 또한 기억하면서 날마다 감사하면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님의 그 약속의 자녀의 삶을 살아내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